일주일 알기. 일주일은 칠 일이에요. 칠 일마다 같은 요일이 반복되어 나타나요.
달력에서 같은 세로줄에 있는 이 일, 구 일, 십육 일, 이십삼 일, 삼십 일은 모두 토요일이야.
일 년 알기. 일 년은 십이 개월이고 삼백육십오 일 또는 삼백육십육 일이에요. 날수가 삼십 일까지 있는 달은 사월, 유월, 구월, 십일월이고 날수가 삼십일 일까지 있는 달은 일월, 삼월, 오월, 칠월, 팔월, 시월, 십이월이에요. 이월은 보통 이십팔 일까지 있고 사 년에 한 번씩 이십구 일까지 있어요.